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레노지 엠피피티 주행충전기 이 제품을 장착을 하는 영상을 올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테스트까지 완료를 하고 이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아직도 뭐 그 생각은 유효합니다. 정말로 가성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에는 실제로 주행충전기에 대한 테스트만 완료를 했었지 이 태양광 패널로 엠피피티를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모습은 영상으로 못 찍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정말로 이게 주행충전기와 엠피피티가 동시에 작동을 하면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게 확실한데 주행충전기 영상은 충분했는데 엠피피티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모르니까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만 영상으로 간단히 보여줬지 실제 테스트는 영상에서 안 보인다고 좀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영상으로 좀 테스트 좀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엠피피티 주행충전기 중에 엠피피티 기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테스트에서 사용한 이 태양광 패널입니다. 레노지사의 백 와트짜리 flexible 패널이고요. 자, flexible 패널이라 이렇게 많이 휩니다. 그래서 좀 장착하기가 좀 편리하다고 해야 될까? 좀 이렇게 틀이 있는 경우는 뭐 고정 바도 만들어야 되고 좀 복잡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flexible 패널을 이용해서 루프 박스 위에 양면 테이프와 실리콘으로 좀 덕지덕지 발라서 고정을 좀 단단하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장착을 했고요. 원래는 두 장을 붙이려고 했는데 공간이 좀 안 나와서 이 한 장은 남아버렸어요. 그래서 위, 좀 위험한 감이 있어가지고 한 장만 장착을 하고 한 장 백 와트로만 제가 테스트를 했고요. 자, 지금부터 테스트를 시작을 해볼 건데 얼마 전에 제가 실제로 차량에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 장착 영상은 제가 찍지를 못했어요. 혼자서 천장 위에서 실리콘 바르고 이게 작업을 하면서 카메라로 제 영상을 찍는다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 루프 박스 위에 겨우겨우 올라가는 것도 힘들었는데 그 모습을 영상으로 찍기는 너무나 힘들어서 일단은 장착 모습은 없고요. 장착을 했는데 그 장착되고 나서 실제로 제가 날씨가 안 좋은 날도 테스트를 해봤고요. 오전에 출근하면서 해가 막 뜰 때 테스트를 해봤고, 해가 또 완전히 좀 떠 있을 때, 그리고 또 해가 구름을 가렸을 때, 그리고 이렇게 태양하고 이렇게 각도도 한번 맞춰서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실제로 제가 테스트한 모습, 어느 정도 출력으로 충전이 되는지, 엠피피티 기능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영상으로 테스트를 해봤으니까요. 그 영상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지금은 먹구름이 이렇게 잔뜩 낀 상황이고요. 햇빛은 구름 속에 완전히 가려져 있습니다. 시간은 네 시 정도 됐는데 충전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어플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시간은 네 시 십팔 분. 디씨홈 어플을 키면, 자, 이렇게 지금 십구 와트로 일 점 삼구 암페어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도 햇빛이 없는 상황에서도 십구 와트 정도로 충전을 해주네요. 자, 지금 시간은 아침 여덟 시고요. 지금 이쪽 해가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죠. 아침 여덟 시에도 과연 충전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아침 여덟 시고요. 디씨 홈.
자, 지금 햇빛이 거의 올라오지 않은 아침 여덟 시인데도 십사 와트 일 암페어 정도로 충전을 하고 있네요. 자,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 자, 지금은 그래도 태양이 이렇게 나와서 좀 내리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열 시 삼십육 분이고요. 자, 지금 칠십일 와트 약 오 점 이사 암페어로 충전이 되고 있네요. 자, 방금 전에 칠십일 와트가 나왔는데 이렇게 구름이 또 햇빛을 가렸어요. 그러면 효율이 좀 떨어졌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열 시 삼십칠 분, 일 분 정도가 지났는데 바로 햇빛이 가려져서 자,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구름이 햇빛을 가리는 순간 바로 십오 와트로 떨어져 버리네요. 햇빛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자, 지금 이렇게 열 시 오십 분 정도가 됐는데 태양이 좀 구름에서 좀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충전 전류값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 자, 지금은 칠십오 와트 약 오 점 오 암페어로 충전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태양이 나왔을 때는 충전 전류값이 많이 높아지네요. 아, 조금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지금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는 루프 박스 위쪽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햇빛의 각도와 좀 정확히 일치하진 않아요. 그래서 루프 박스를 한쪽을 좀 들어서 태양의 각도에 좀 맞춰줘 볼게요. 그러면 효율이 얼마나 더 좋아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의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태양의 각도에 좀이라도 좀 더 맞춰 보려고 이렇게 루프 박스를 세워봤습니다. 자, 효율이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와, 이렇게 햇빛의 각도에 맞추니까 구십 와트까지 나오네요. 와, 효율 제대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햇빛에 정면으로 비쳤을 때는 백 와트 패널에 구십 와트면 백 퍼센트 효율이 다 나온다고 볼 수 있네요. 자, 방금 보신 것처럼 태양이 정말로 차량의 위쪽으로 열두 시부터 한 시나 두 시 정도 거의 직사광선으로 태양광을 받을 때는 확실히 이 패널의 용량이라고 할 수 있는 백 와트 중에 거의 구십 와트까지 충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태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있을 때는 약 한 칠십 와트 정도가 충전이 됐고요. 그리고 딱 한순간이지만 이제까지 테스트를 하면서 딱 한 번은 정말로 백 와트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론 어플로 측정하는 거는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이 어플에서 백 와트를 측정을 할 때 제 차량에 달린 적산계 같은 경우는 구십삼 와트 정도를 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며칠 동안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레노지사의 플렉시볼 패널 백 와트짜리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 태양광 충전 같은 경우는 패널도 중요하지만 이 엠피피티도 중요합니다. 이 태양광을 패널이 받아서 엠피피티로 흘려줘서 이 엠피피티에서 우리 파워 뱅크에 맞는 전압으로 조정을 해주잖아요. 그럴 때 손실되는 전류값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최소치로 나타나면 최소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효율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정말 성능은 정말 좋다고 할 수 있다고 해요. 물론 저도 전문가는 아니라서 주변에서 이렇게 들은 얘기와 또 레노지사에 이렇게 물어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 효율이 나오면 그 제품은 무조건 정상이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태양광 충전을 할 때는 패널도 좋은 녀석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이 엠피피티도 이렇게 좋은 녀석을 선택을 하셔야지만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서 파워 뱅크를 충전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태양광 패널로 레노지사 이 엠피피티 주행 충전기를 통해서 파워 뱅크를 충전하는 테스트를 찍었는데, 저도 사용을 하면서 지금 날마다 너무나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백 와트 패널로 해서 하루에 제가 출근을 해서 퇴근 시간까지 충전되는 양이 대략 이십에서 삼십 암페어 이 정도 충전이 되더라고요. 제가 아침 여덟 시에 출근을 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하는데, 물론 그 시간이 엄청 길어요. 아, 그렇게 긴 시간에 고작 이십 암페어 충전을 해서 그게 도움이 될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출퇴근 거리가 약 삼 분 거리입니다. 너무나 짧아요. 키로수로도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주행 충전기를 오십 암페어를 달아놔도 충전될 수 있는 양이 적다는 거죠. 출퇴근이 너무 짧으니까. 근데 우리가 캠핑을 토요일 날 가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근무를 하면서 주차를 해놓은 상태에서 공짜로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암페어씩 충전이 된다면 일주일로 따졌을 때는 약 백오십에서 백팔십 암페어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차량에 이백사십 암페어 파워 뱅크가 있는데 주행 충전기로 충전을 하지 않아도 거의 완충을 시킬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량이 나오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엠피피티를 이용해서 태양광으로 충전하는 저같이 이제 작은 패널 하나로 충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보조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충전용이 아니라 메인 충전용은 따로 있고, 그 외적으로 내가 운행을 하지 않아도 주차를 해놨을 때 공짜로 받는 전기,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 이십 암페어나 삼십 암페어가 엄청나게 큰 용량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캠핑을 앞으로 갈 때 굳이 주행 충전기를 제네레이터를 무리해가면서 쓸 필요도 없고, 일주일 동안 출근을 하면서 그냥 주차를 해놓으면 토요일이나 이렇게 주말에는 자동으로 파워 뱅크가 다 만충이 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양광 충전에 대한 만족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그리고 레노지사의 이 엠피피티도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필요할 때는 주행 충전기로 오십 암페어로 좀 빠르게 충전을 해주고, 굳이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될 때는 이렇게 그냥 차를 세워놓고 엠피피티를 이용해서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면 차량에도 무리가 가지 않고 또 파워 뱅크도 공짜로 충전을 하고, 아, 이게 진짜 일석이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레노지 엠피피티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는 정말 가성비는 갑이다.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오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와 또 오십 암페어까지 가능한 이 엠피피티까지 들어있어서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오십 암페어를 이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려면 이 패널이 어, 한 일이백만 원어치 있어야 될 거예요. 이 패널도 한 장에 십칠만 원씩 하니까 패널이 비쌉니다. 근데 이 패널이 오십 암페어를 충전하기에는 정말 많은 패널이 있어야 되니까 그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저같이 그냥 한 장이나 두 장을 붙여서 차량 위에 보조수단으로 쓰면 너무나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뭐 저도 이렇게 막 준비를 많이 못 해가지고 이 태양광 패널에 대한 테스트는 어 좀 이게 좀 미흡하긴 했어요. 근데 일단은 최대한 제가 사실적인 거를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물론 협찬을 받은 제품이긴 합니다. 근데 정말로 성능은 아, 최고다. 혹시라도 주행 충전기나 이 엠피피티 기능이 동시에 필요하신 분은 이 레노지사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태양광 충전을 하지 않으실 분, 그런 분들은 제가 조만간에 주행 충전기만 사용 가능한 디씨디씨 주행 충전기를 또 리뷰를 할 거예요. 그때도 세 대를 나눔을 할 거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많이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리뷰하는 디씨디씨 그냥 일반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는 인산철 파워 뱅크도 충전이 가능하고 또 리튬이온 파워 뱅크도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제대로 테스트를 해볼 거니까요. 그 영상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태양광으로 해서 충전하는 모습을 간단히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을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참고로 시월 일일 날 이 주행 충전기 삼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두 대를 나눔한다는 거 아시죠? 이 영상에 댓글을 다는 거 아닙니다. 제 이전 영상, 이 제품에 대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시월 일일 날 두 분을 추첨을 할 거니까요. 꼭 신청해서 행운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